여기 이 층에 있는 벤처포트라는 accelerator 이천팔 년도에 만들었고, 초기 쪽 이런 투자를 만들고 incubating 하는 어, 그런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롭게 이제 시대가 변하고 어, 새로운 어떤 플랫폼의 시대가 왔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 이제 포티나이너스라는 것을 새로 시작하는데요. 그 소개 말씀부터 먼저 드리고, 그다음에 두 가지의 프로젝트 투자하는 건을 소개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전체 에, 소득 공제하는 어, 구조나 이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금융기관이라고 하면 어, 파이낸스 일 점 영 그 시대에는 어, 돈을 쓰려고 하는 자와 빌려주는 자를 금융기관이 매칭을 했죠. 그래서 은행, 뭐 여신, 수신 이게 굉장히 중요했다면 어, 그 파이낸스 이 점 영의 시대는 돈을 쓰려고 하는 자와 돈을 빌려주려고 하는 자, 이것들을 플랫폼 안에서 엮어주는 것들이 되게 중요했어요. 그래서 코스닥이나 나스닥도 일종의 금융 플랫폼이고, 그다음에 여러분 아시는 피투피나 크라우드 펀딩 이것도 금융 플랫폼이거든요. 근데 이것은 개인이 또 개인이 돈을 주려고 하는 사람과 쓰려고 하는 사람이 개인이 플랫폼에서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해야 되는 거고, 전문가 영역들이 아니라 개인의 책임하에서 움직이는 영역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이제 지금은 금융 플랫폼이 들어서고, 그다음에 향후에는 소셜 금융 플랫폼 이런 게 이제 되게 중요한 때가 어, 왔다라고 생각하고, 저희 그 핀툴 포티나이너스는 소셜 금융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돈을 쓰려고 하는 사람이나 돈을 어, 그 빌려주려고 하는 사람, 투자하려고 하는 사람이 어, 투자 전문가들에 의해서 팔로우하고 그것들을 할 수 있는 어, 투자 전문가 금융 플랫폼, 이게 이제 저희가 지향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어, 무엇으로 돈을 버느냐? 그러면 토지, 노동, 자본으로 벌었다면 두 번째는 정보로 벌고 세 번째는 관계로 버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관계에서 이 자리에 오신 것처럼 어떤 어, 내가 좀 어, 돈을 많이 버는 투자 심사역이나 어떤 좋은 딜을 갖고 있는 사람을 얼마나 알고 있느냐, 이게 돈을 버는 어, 굉장히 중요한 어, 어, 요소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관계 중심의 금융 플랫폼이 포티나이너스의 핵심 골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는 항상 딜레마가 있죠. 퍼블릭하게 시스템으로 하면 은행, 증권, 펀드. 근데 금융 수익의 유통구조가 너무 복잡하고 수익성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은행에다 돈을 맡기면 어 저희 이제 제가 이제 투자하고 incubating 했던 회사가 이제 상장을 했는데요. 바이오 회사인데 현금이 백칠십억 있어요. 그래서 그걸 제가 좀 도와주고 있는데 은행에다 맡겨도 뭐 한 일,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수익이 안 나요.
백칠십억이 이 퍼센트 수익도 안 나. 그러면 그걸 어떻게 돌려야 되냐? 그게 이제 난맥상인 거예요. 그래서 지나친 대중화에서 수익이 이제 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움직이고 계신 거잖아요. 프라이빗한 investment system을 찾아. 그래서 주식, 부동산, 비트코인 직접 투자를 하죠. 근데 이제 정보의 한계가 있으니까. 그래서 좋은, 어, 좋은 것들, 좋은 네트워크를 통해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 중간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포티나이너스는 투자 전문가를, 어, 랭킹을 매기고 그들의 수익성을 분석하고 그들의 전문가의 투자 수익 의사결정을 팔로우하면서, 어, 수익을 쉐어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투자자가 있지만 투자 전문가를 앞세워가지고 이런 것들을 트랙, 그들의 트랙 레코드를, 어, 파악하고 그들을 팔로우하면서 투자를 진행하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포티나이너스는, 어, 기관 투자자, 부자 투자자, 전문 투자자를 회원으로, 어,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원을 한참, 어, 오십 명 정도의 회원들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 어, 저는 벤처캐피탈에서 십오 년 이상을 대표 펀드로 활동했었고, 어, 지금 저희가 한참 막 초기 투자했던 것들이 지금 상장되고 기술효율성 통과하고 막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그 전에 투자했던 것들 미들 스테이지에 있는 것 이미 상장한 것도 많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유명한 벤처 capitalist, accelerator, 엔젤 투자자들과 부자 투자자들, 그 다음에 금융 전문가들이 같이 투자하는 투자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포티나이너스는 이름을, 어, 들어서 이렇게 눈치채실지 모르겠지만 삼 호의 기준이 포티나인, 사십구 명 이상을 초과하게 되면 공모가 돼요. 이해하시죠? 그러면 복잡해져요. 뭐 펀드 하나 만들 때도 하고 투자 설명할 때도 복잡해져 가지고 사십구 인들만 어떤 투자들을, 어, 프라이빗하게 공개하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모일 때 사십구 명 안쪽으로 모이려고 뭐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어, 퍼블릭한 멤버들 중에 어떤 좋은 투자 상품이 있으면 그들을 소개해가지고, 어, 포티나인, 사십구 명들을 위한, 어, 투자 클럽을 따로 결성하게 돼요. 그래서 어, 폐쇄적으로 운영을 하게 되고, 거기에서 투자 여러 가지 검토도 하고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투자 상품의 개요 등록 서비스, 투자 설명회, 제품 시연회, 그다음에 변호사를 통한 법률 실사, 회계사를 통한 회계 실사, 감정평가, 투자 조건을 텀 시트를 제시하고 투자 의향서를 제출하고, 그다음에 법무사를 통해서 집행하고 그것들을 관리하는 사후관리 서비스, 그다음에 투자 수익률 분석도 하고, 그다음에 거기서 깨진 사람들은 투자, 어, 전문가들은 그 트랙 레코드를 블록체인으로 담아내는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고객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종합적으로 관리할 수, 관리할 수 있고 운영할 수 있는 제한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서비스 알고리즘은 어떤 투자 전문가가 저희한테 투자 아이디를 부여하게 되면 이들의 아이디가 나오고, 그다음에 그 사람의 투자 상품을 저희는 어, 여섯 가지 종목에서 투자 상품을 제안받고 투자 검증을 심사하고 상품 등록을 하면 종목 코드가 부여되고 투자 클럽 안에서 그것들이 블록체인으로 다 관리되면서 어, 그들이 절대 자기 트랙 레코드를 사기질 못하게 열 개 투자하는데 아홉 개 깨지고 한, 하나 갖고서 비리비리한 것 같고 자기가 엄청난 수익이 있는 것처럼 이게 과대 선전을 못하도록 이게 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진짜 수익을 내는 부자들을 어, 출연, 그 전문가들을 출연할 수 있는 시스템이고, 그 다음에 어, 이걸 바탕으로 주식을 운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투자 이, 이 상장 주식 전문가들이 자기의 버추얼 운영 실적을 반영해서 자기 상품을 만들어서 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이게 지금 에스케이증권하고 지금 한참 협의를 좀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다음에 그 분석 알고리즘은 이 투자자들의 투자 성향 분석과 그다음에 투자 전문가의 투자 전문가의 투자 성향 분석을 매칭해서 투자 호흡과 투자 금액, 기대 수익률 이런 것들을 매칭해서 서로 연결시켜주는 어, 듀오 같은, 에? 결혼의 듀오 같은 서비스가 투자하려는 사람과 투자 전문가들을 연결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 투자 자산의 분석을 해주고 향후 포트폴리오 변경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고요. 저희는 서비스는 상장 주식, 벤처투자, 부동산, 채권, 블록체인, 펀드 여섯 가지 정도로 돼 있고, 어, 여러분들이 지금은 생소하니까 이 펀드로 하자라는 말씀 안 드리는 거고, 그냥 deal by deal로 하되 향후에는 우리끼리 좀 펀드를 딱 해서 이렇게 좀 훨씬 더 안정적으로 구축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입니다. 그다음에 그 뭐 여러 가지 딜들은 뭐 부동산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지금 한참 서비스 이제 오픈 시점에 있고요. 저희 회사는 핀툴, 당신이 부자 되는 도구, financial tool 핀툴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싱가포르에 원래 본사가 있, 있고요. 어, 그다음에 십팔 년도 작년 삼월달 싱가포르에 본사를 뒀고, 그다음에 한국에 디트라이프라는 자회사를 둬가지고 움직였었고, 그래서 작년까지는 저희가 시도했던 게 어, 뭐 삼팔 서비스를 블록체인화 해가지고, 삼팔 아시죠? 네, 삼팔을 블록체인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주식 운용 서비스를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금감원이나 이런 데가 너무 강하게 어, 뭐 이렇게 좀 뭐 규제를 강화해가지고요. 이제 그걸 또 안정적으로 돌리는 서비스가 이제 핀툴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핀툴 서비스 만들어서 지금 한참 뭐 펀드 준비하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저희는 뭐 말씀드린 것처럼 전 대성창업투자 셋업했었고요. 마젤란 기술투자, 그 다음에 디트럼프 대표이사 했었고, 어, 뭐 이렇게 했습니다. 저희 상무님 저희 오셨는데, 저희 상무님은 애널리스트 출신이고, 그 다음에 저희 이 지금 시스템 전체 디렉팅은 다음 카카오에서 최연소 유아이 유엑스 했던 김미연 상무가 좀 하고 있고, 양세진 이사, 개발이사, 운영진들 뭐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아직 없으시죠? 네. 뭐 그렇고요. 전체적인 아, 일정은 제가 이제 저희 핀툴의 제 플랫폼을 하는데, 저희가 이제 뭐 어, 지난달에 뭐 저기 어, 핀테크 전시에 나가면서 이제 오픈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막 이게 지금 서비스를 런칭하고 있고, 저희가 금융사에서는 십오 년 이상 있었고 새로운 플랫폼으로 하고 있고, 이 장소는 서울 창업허브는 서울시에서 만든 어, 벤처 집적 시설로는 우리나라 최고 큰 데예요. 예, 거기에 저 이 층에 저희 회사가 있고, 저희 제가 만든 벤처포트라는 회사가 이 층에 한 절반 정도를 운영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고, 그다음에 어, 중장기적으로는 에, 이걸 증권사하고 제휴해서 이렇게 운영하려고 한참 작년부터 이제 협의를 계속하고 있고요. 관심 있는 증권사가 두 개 정도, 하나증권하고 에스케이증권이 관심을 해가지고 작년부터 계속 협의를 하고 있는 거고요. 어, 그런 측면에서 조금 아직까지는 뭐 조금은 어설픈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대표지만 뭐 한참 셋업하고 뭐 이런 거 있어가지고, 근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렇게 초기에 <laughs> 모시게 돼가지고 뭐 좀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어쨌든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올린 딜이 짜잘한 딜, 뭐 부동산 딜 한두 개 올려봤고 뭐 몇 가지 해봤어요. 그리고 초기 쪽 딜은 또 저희가 또 전문 분야 중에 하나 가지고 여러분한테 초기 딜도 많이 좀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고, 어 제가 아이디어부터 뭐 삼억 value, 십억 value, 일억 value 뭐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한 것들이 이제는 회사들이 상장까지 가는 단계에 이르렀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여러분하고 좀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그래서 오늘 이제 두 개의 딜을 좀, 좀 규모 좀 있는 거, <laughs> 그, 엔지, 그 크라우드 펀딩 투자하는 사람이 관심 있는 거 말고 좀 돈 좀 있고 부자 투자자들이 관심이 있을 만한 딜을 두 가지를 저희가 엄선해서 여러분께 이제 소개 말씀 드리는 거고요. 그 두 가지 딜을 이제 순차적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보여드릴 건데, 보시고 전체적인 투자 구조나 이런 것들은 다시 한번, 어, 어, 말씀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